안녕하세요. 윌토피아 지윤정입니다. 고객이 없는 조직은 없죠. 고객이 누구나 있습니다. 매출이 있어야 되니까 고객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이 고객한텐 또 만족을 주는 것, 이 CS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회사의 사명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CS 얘기를 많이 하면서 각 회사가 작은 제조회사부터 큰 대기업까지 CS 교육은 매년, 매년 의무적으로 시키는 경우가 참 많으신데요. 저는 이 CS의 패러다임이 이젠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주로 친절, 매너, 인사 이런 교육을 주로 했는데요. 요즘 고객들은 그런 기본적인 친절에 별로 감동하지 않고 만족하지 않는다죠. 최근에 신세대들은요, 너무 똑똑해져서 이제 무조건적인 친절보단 정말 구체적인 남과 다른 차별화된 해결책을 제시해 줄 때 만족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례로 라식 수술 하나 하려고 그래도요, 병원을 10군데도 넘게 돌아다니고 비교한 후에 어느 병원이 장비가 좋은가, 어느 병원이 간호사가 똑똑한가, 그리고 어느 병원이 의사가 친절한가를 다 골고루게 비교 검토한 후에 한 병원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점점 더 고객의 요구가 까다로워지면서 우리의 CS의 교육도 패러다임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고객 만족 교육 그러면 주로 매너나 예절 교육이었다면 이제는 고객 만족을 이루기 위해서는 바로 customer solution. 그래서 이제 CS는 고객에게 해결책을 제시하는 CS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한테 정말 제대로 된 문제가 무엇인지 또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어떤 게 있을지를 보다 구체적이고 전문적으로 제시하지 않으면 그냥 웃는 미소만 가지고는 더 이상 고객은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각도에서 우리가 CS, customer solution을 제대로 이루려면요, 저는 첫째, 우리의 VIP 고객이 누구인가를 정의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주유소의 VIP는요, 명품 차를 가지고 온 사람이 아니라 어찌 보면 매일 기름을 넣고 주유를 하는 영업사원이 핵심 VIP이고요. 동네 문방구의 VIP는 돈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매일 준비물을 잊어버리는 단골 학생이 VIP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누구인지를 정의 내리고, 두 번째는 그 VIP 고객의 주요 문제가 무엇인지를 정의 내려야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모든 고객한테 친절하게 인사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의 주요 고객이 어떤 불편함을 겪고 있는지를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백화점에서 이렇게 깍듯하게 인사로 맞이하는 분보단 제 짐을 들어주는 분, 또 제가 쇼핑백이 끊어졌을 때 그 쇼핑백을 언제든 무상으로 다른 새로운 쇼핑백으로 갈아줄 수 있는 분, 이런 분이 있는 백화점에 훨씬 더 마음이 끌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모든 일반 고객한테 그냥 표준적인 서비스를 제공했다면 이제는 나의 VIP 고객과 그 VIP 고객이 언제 문제를 느끼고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을지를 논의하는 것, 이게 바로 CS의 새로운 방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렇게 customer solution이 이루어지려면요, 사실은 내부 고객의 문제가 규명돼야 됩니다. 고객한테 아무리 문제 해결하라고 해도요, 직원이 권한이 없고 예산이 없고 아는 바가 없으면 그런 제대로 된 솔루션을 제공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우리의 앞으로의 CS, 단순한 친절을 넘어선 고객한테 진심 어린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CS가 되려면 우리 내부 직원의 또 내부 고객의 이 문제를 규명하고 해결책을 찾는 것, 이게 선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CS, Customer Satisfaction 이 주제가 Customer Solution 이 주제로 해결책을 제시하는 조직으로 바뀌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